보다 즐겁고 안전한 관람을 위하여 고척 스카이돔의 비상상황 발생 시 대피로 및 행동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내야석 1층과 2층은 화살표가 움직이는 방향을 따라 비상구로 나가시면 출구를 통해 바로 경기장 외부로 대피하실 수 있습니다. 내야석 3층과 4층의 경우 비상구를 지나 정면에 보이시는 계단을 내려가시면 경기장 외부로 대피할 수 있는 출구가 나옵니다. 외야석 1층과 2층에서는 화살표를 따라 비상구를 지나시면 바로 출구와 연결됩니다. 외야석 3층과 4층에서는 계단을 지나 출구로 대피하실 수 있습니다. 화재 시 자세를 최대한 낮추고 휴대하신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가린 채 직원의 안내에 따라 침착하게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비상시에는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. 암전 시에는 조명이 들어올 때까지 이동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한 냄새 및 수상한 물건 발견 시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면서 반대 방향으로 신속하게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 비상시를 대비하여 가장 가까운 비상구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